요즘들어 급격히 추워진 날씨, 오늘의 비교 상품 발열조끼 열 종입니다. 조끼 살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 계시다면 꼭 시청해주세요. 이보다 더 완벽한 비교는 없습니다. 비교 제품은 십만 원 미만 다섯 종, 십만 원 초과 다섯 종입니다. 온도 안전성, 보온성, 발열 유지시간, 오염 정도, 그리고 기타 특징까지 고퀄 비교해드릴게요. 먼저 안전성, 발열조끼 표면 온도를 측정할 건데요. 이렇게 온도를 다섯 군데 잴 거예요. 전기용품 안전기준에 따르면 일반 의류 표면은 오십 도, 영하 전용 의류는 육십오 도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 콜핑, 네파 세이프티, 스위스 밀리터리, K 투는 모두 기준치인 오십 도를 넘어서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네 개 제품은 리콜 중이라고 하니까요. 꼭 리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영하 전용 제품인 뉴지로, 자이로, 트렉스타 세이프티는 최대 온도 육십오 도 미만으로 모두 기준에 적합했어요. 참고로 이 제품들은 영상일 땐 착용을 피해주세요. 다음 비교 항목은 보온성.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특별한 분을 모셔봤어요. 마네킹 씨, 나와주세요. 이름은 써멀 마네킹이라고 열을 가해서 표면 온도가 인체의 피부 온도인 삼십오 도가 되도록 만들어진 마네킹입니다. 실험실 온도를 영하로 맞추고 발열조끼를 입은 마네킹 씨가 삼십오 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전력량이 필요한지 측정해 볼 거예요. 전력량이 적게 측정되는 제품이 더 우수한 제품이겠죠? 시험 결과 별 네 개로 매우 우수한 평가를 받은 제품은 십만 원 이상 제품인 K two 세이프티, 자이로 이 두 개였어요. 블랙야크도 별 세 개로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았네요. 이번엔 발열 유지 시간을 알아볼까요? 일만 암페어 배터리를 사용해서 측정했고 전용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는 따스미는 팔천 암페어 배터리로 측정했어요. 일 단계로 측정했을 때 K two 세이프티가 무려 열여덟 시간으로 가장 길었고요. 따스미는 아홉 시간으로 가장 짧게 유지됐어요. 발열조끼는 옷 위에 껴입는 거잖아요. 조끼에 천을 열 번 정도 마찰시켰을 때 얼마나 색이 묻어나오는지 알아봤어요. 안타깝게도 네파 세이프티, 콜핑, 트렉스타 세이프티, 자이로는 색이 묻어나오는 것으로 드러났어요. 특히 트렉스타 세이프티는 겉감과 안감 모두 묻어나오네요. 기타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네파 세이프티, 뉴지로, 트렉스타 세이프티, 따스미는 백팩형, 나머지는 조끼형입니다. 대체적으로 백팩형이 조끼형보다 저렴하네요. 따스미는 전용 보조 배터리를 사용해서 일반 보조 배터리는 사용할 수 없어요. 가장 고가인 K two 세이프티 제품엔 스마트폰과 연동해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혹시 목까지 따뜻해지는 조끼가 필요하시다면 십만 원 이하 제품에선 콜핑, 십만 원 초과 제품에선 스위스 밀리터리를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총 열 가지 발열조끼를 아주 낱낱이 파헤쳐 봤습니다. 황 기자의 one pick. 저는 조끼 형태가 좋은데 십만 원대 미만 제품에선 조끼가 콜핑밖에 없더라고요. 그런데 온도 안전성에서 부적절한 평가를 받은 만큼 일단 걸러내고 십만 원 초과 제품에서 골라봤습니다. 바로 블랙야크! 스위스 밀리터리와 K two는 온도 안전성에서 탈락! 자이로는 안감 오염이 있어서 탈락! 남은 건 블랙야크와 K two 세이프티인데요. 보온성에선 별 개수가 하나 부족했지만 저렴해서 골라봤어요. 노협찬 고퀄리티 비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